자, 유닛 8 목적어로 to부정사를 가지냐 동명사를 가지냐. 목적어로 to부정사를 써야 하는지 동명사를 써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것은 문장의 동사이다. 네? 여기서부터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야겠죠. 나는 사과들을 원한다가 I want apples입니다. 이게 사과들이 명사이고 이 문장에서는 목적어 역할을 했죠. 이렇게 명사를 목적어로 가질 때는 문제가 없습니다. I want apples, I eat apples, I like apples, I like that, I like the desk, I like the chair 하는 것처럼. 그런데 나는 사과들을 원한다가 아니라 사과들을 먹기를 원한다. 사과들을 팔기를 원한다. 사과들을 사기를 원한다. 이렇게 명사가 목적어가 아닌 동사의 행위, 동작을 목적어로 하고 싶을 때 여기에 먹는다를 먹기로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to 부정사, 먹는다가 eat이니까 원형을 때리면 to eat이 되겠죠. To eat은 to 부정사 중에서 1번 명사 먹기 먹는 것, 2번 형용사 먹을 먹는, 3번부터 11번 부사 먹어서부터 먹으러까지 to 부정사 파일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에 먹기, 먹는 것이 가능해요. 그죠? 그 다음에 또 먹는다를 먹기로 만드는 방법이 eat에다가 ing를 붙이면 eating이 먹고 먹는 현재 분사가 하나 있고 먹기, 먹는 것이라고 하는 동명사가 하나 있죠. 기억하십시오. 지금이라도 정리를 하십시오. 이럴 때 나는 사과들을 먹기 먹는 것을 원한다 하면 우리말로 I want to eat도 되고 먹기 먹는 것이니까 I want eating apples도 되거든요. 그러면 둘 다 써도 되네? 라고 하지만 이 나는 사과들을 먹기를 원한다 할 때는 똑같이 먹기 to eat도 되고 eating도 되지만 to eat을 사용합니다. 왜 그러냐? 이 동사 want, want가 eating을 쓰지 않고 to eat을 쓰기 때문에, 목적어로 to eat을 가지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에요. 이게 우리말에서는 이런 개념들이 존재하지 않다 보니 좀 헷갈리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쪽으로 보면요. 목적어로 to부정사를 써야 하는지 동명사를 써야 하는지 결정하는 것은 문장의 동사이다. 동사를 목적어로 쓰기 위해서 명사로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죠. 먹는다를 먹기로 만드는 방법이 to 부정사 중에서 명사용법이 하나 있고 동사의 ing 중에서 현재 분사 go는이 아닌 동명사가 가능하죠. 그래서 먹는다가 eat인데 먹기 먹는 것으로 만드는 방법은 to eat과 eating이 돼요. 그런데 나는 사과들을 먹기를 원한다 라고 할 때 먹기를 to eat을 쓸지 eating을 쓸지는 동사에 따라서, 그 문장의 동사에 따라서 목적어로 to부정사를 가질지 동명사를 가질지, to부정사와 동명사를 둘 다 가져도 뜻이 같은지, to부정사나 동명사를 <laughs> 둘 다 가지는데 뜻이 다른지 총 네 가지의 형태가 있습니다. 자, 먼저 want 계열은 to 부정사만을 목적어로 가집니다. 난 사과들을 먹기를 원한다. 원한다. 무엇을? 먹기를 할 때 I want to eat apples에서요. Apples는 to 부정사의 목적어일 뿐입니다. To 부정사의 목적어는 문장의 주요 성분은 아닙니다. 이것도 to 부정사 파일에서 한번 설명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죠. 나는 사과들을 먹기를 원한다 할 때 동사가 원한다니까 I want 했는데 먹기를 무엇을 할 것이냐? 먹기를 무엇을 할 것이냐? To eat을 할 것이냐? eating을 할 것이냐? Want 때문에 to eat을 한다. 여기서 나는 원한다. 무엇을? 먹기를. 이 to eat이 동사 want의 목적어고 apples는 뭐지? To부정사의 목적어일 뿐이에요. 이 개념들을 자꾸 머릿속에 낯설더라도 익숙하게 받아들이십시오. 두 번째가 메가패스 계열인데 제가 말도 안 되고 이 동명사를 목적어로 만드는 동사들을 외워보려고요. 막 enjoy, mind 그런 게 들어가는 애들을 외워보려고 하는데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억지로 그 당시에 메가패스라고 하는, 지금은 <laughs> 존재하지 않습니다. 메가패스라고 하는 그 인터넷 그 접속 그 시스템이 있었어요. 그럴 때 그걸 가지고 억지로 M 들어가는 애들, E 들어가는 애들, G 들어가는 애들, A 들어가는 애들, F 들어가는 애들, S 들어가는 동사들을 이렇게 억지로 묶어서 메가패스라고 했습니다. 왜 E가 있느냐? P 발음도 F하고 P를 발음 구별 안 하면 그냥 프 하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두 가지가 되니까 P도 여기 있는데 PPS, FPS니까 그냥 메가패스. 아, 모르셔도 됩니다. 그냥 제가 메가패스란 말을 합니다. 메가패스란 무엇이냐? 동명사를 목적어로 가지는 동사를 억지로 외워보려고 만든 말입니다. 그래서 메가패스 계열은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가진다. 나는 사과들을 먹기를 즐긴다. 동사는 즐긴다죠. 그런데 목적어가 무엇이냐? 먹기를인데 그러면 I enjoy 했는데 enjoy란 동사는 목적어로 to부정사나 동명사를 필요로 할 때 동사의 동작의 형태를 가질 때 동명사를 목적어로 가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I enjoy eating, to eat이 아니라 eating을 써요. I enjoy eating apples. 그러면 나는 즐긴다. 무엇을? Eating을. Eating은 동사 enjoy, 즐긴다의 목적어일 것이고 apples는 뭐니? 동명사의 목적어일 뿐이에요. to부정사의 목적어와 동명사의 목적어는 문장의 주요 성분은 아닙니다. 여기서부터 약간 엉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번 정리를 일단 끝까지 가보죠. <clears throat> 그 다음 like 계열은 to 부정사와 동명사를 목적어로 둘 다 쓰는데 뜻도 같아요. 저는 2.0이라고 하는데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쓰는데 뜻이 같다 해서 0을 만든 거예요. 그러면 난 사과들을 먹기를 좋아한다. 동사 봐야겠죠? 좋아한다는 먹기 썼으니까 있으니까 to eat과 eating을 둘 다 쓸 수 있는데 like는 둘 다 써도 돼요. 뜻도 같아요. 그래서 I like to eat apples, I like eating apples. 난 사과들을 먹는 것을 좋아한다입니다. 물론 어감상으로 뉘앙스로 들어가면 I like to eat apples와 I like eating apples는 약간의 뉘앙스의 차이는 있지만 일단 나는 사과들을 먹는 것을 좋아한다로 받아들이십시오. 그 다음에 forget 계열. forget은 잊어먹는다인데 to 부정사나 동명사를 둘 다 목적어로 쓰지만 뜻이 달라져요. 그래서 둘 다 사용하는데 뜻이 다르다라고 저는 2.2라고 구별을 하는 겁니다. 그럼 보죠. I forgot to eat apples는 나는 사과들을 먹을 것을 잊어버렸어요. 무슨 말이냐? 12시에 약 먹기로 돼 있는데 약 먹을 걸 잊어먹은 거예요. 지금 1시쯤 됐는데 아, 나 약 먹을 걸 잊었구나 하는 거예요. 그 먹을 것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I forgot eating apples는 난 사과들을 먹었던 것을 잊어먹은 거예요. 지금이 1시인데 왜 내가 배가 안 고프지? 아, 아까 내가 12시 반경에 사과를 먹었구나. 지금 1시경에 사과들을 먹었던 것을 잊어서 왜 내가 배가 안 고픈 거지? 한 거죠. 말을 너무 어렵게 했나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할 겁니다. 자, 명사를 목적어로 가질 때 나는 사과들을 원한다는 I want apples. 나는 사과들을 원한다. 이렇게 명사를 목적어로 가질 때는 동사 뒤에 명사의 목적격을 써서 I, my, me, mine, desk, desks, desk, desks 목적격 써서 이렇게 쓰면 됩니다. I love you. 난 너를 사랑한다처럼. 그런데 나는 사과들을 원한다가 아닌 사과들을 먹기를, 팔기를, 심기를 원한다는 동사의 동작을 목적어로 가지고 싶어 해요. 그런 말들을 많이 하죠. 그럴 때 이 모든 것을 먹는다를 먹기로 만드는 방법이 영어엔 두 가지예요. to부정사에서 명사적인 용법, 동사의 ing 중에서 먹고 먹는 현재 분사가 아닌 동명사를 가지면 먹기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나는 사과들을 먹기를 원한다면 우리말로는 먹기니까 to eat도 되고 eating도 되겠지만 이 동사 애들이 뒤에 to eat을 목적어로 가질지 eating을 목적어로 가질지를 결정을 해요. 그래서 그게 첫 번째 want 계열은 난 사과들을 먹기를 원한다는 이게 거의 영어의 90%입니다. to부정사를 가진 애들이. 그래서 I want to eat apples예요. 난 사과들을 먹기를 원한다. 이 먹기가 왜 to eat을 썼어? Want 때문에. 그런데 메가패스라고 제가 억지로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이 동사들은, 여기에 해당하는 동사들은 난 사과들을 먹기를 즐긴다 하는 순간 동사의 즐긴다를 아셔야 돼요. 즐긴다 하면 I enjoy to eat이 아닌 동명사 eating을 목적어로 가져요. I enjoy eating apples. 뭐 때문에요? 이 동사 때문에. 그래서 메가패스라고 억지로 말로 맞춰낸 이 동사들을 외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패턴이 like 계열이에요. 나는 사과들을 먹는 것을 좋아한다. I like를 쓰는 순간, 좋아한다를 쓰는 순간, 넌 둘 다 돼. 뜻도 같아. I like to eat apples. I like eating apples. 둘 다 돼. 둘 다 되면서 뜻이 같아서 저는 2.0이라고 한 거예요. 네 번째, 난 사과들을 먹는 것을 까먹었다. Forget 계열이. Forget의 과거형이 forgot이거든요. 뭐, 잊는다 하기보다는 잊었다라는 말이 더 편해서 과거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I forgot, sorry. I forgot to eat apples도 되고 eating apples도 되는데 I forgot to eat apples는 난 사과들을 먹을 거, 앞으로 할 걸 잊어먹었어요. 먹을 걸 잊어먹었어요. 친구를 만날 시간을 잊어먹은 거예요. 그죠? 약을 먹을 걸 잊어먹은 거예요. 그럴 때 to부정사를 쓰고 동명사 I forgot eating apple 쓰면 사과들을 먹었던 것을, 어제 친구를 만났던 것을, 아까 점심을 먹었던 것을 잊은 거예요. 그래서 둘 다 쓰지만 forget 계열들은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쓰지만 뜻이 다르다라는 이렇게 네가지 패턴을 기억하십시오. 한 번 더요. 한 번 더. 난 사과들을 원한다처럼 명사를 목적어로 가질 때는 명사의 목적격 쓰면 동사 뒤에 목적격 쓰면 돼요. 그런데 먹는다를 먹기, 논다를 놀기, 뭐죠? 달린다를 달리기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은 to부정사 중에 명사적인 용법과 동사의 ing 중에 현재 분사가 아닌 동명사를 만들 수 있는데 그러면 난 사과들을 먹기를 원한다, 즐긴다, 좋아한다, 잊었다라고 한다면 어떤 것을 써야 되느냐? 얘네들은 동사가 결정을 한다고요. 그래서 난 사과들을 먹기를 원한다 계열이 거의 일반적이라서 to부정사를 가지는데 메가패스라고 하는 얘네들의 동사들은 뒤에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가져요. I enjoy to eat apples를 쓸 수 없어요. 왜요? Enjoy가 동명사를 가지기 때문에. 이게 우리나라 말 구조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외우셔야 돼요. 그런데 like 계열들은 둘 다 써. to부정사나 동명사 둘 다 쓰는데 뜻이 같아 라고 해서 I like to eat apples, I like eating apples를 쓸 수 있고 forget 계열들은 to부정사는 할 걸 잊어먹은 거고 동명사는 했던 걸 잊어먹은 거예요. 물론 동사에 따라 뜻이 달라지지만 이렇게 총 네 가지로 to부정사를 목적어로 가진 동사들, 동명사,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가진 동사들, 둘 다 쓰면서 뜻이 같은 동사들, 둘 다 쓰는데 뜻이 다른 동사들, 이 네 가지를 결정을 합니다. 이 모든 것은 누가 한다고요? 이 문장의 동사들이 그걸 결정한다고요. 잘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연결하겠습니다. 삼형식 이상의 동사들, 타동사는 목적어를 가진다. 형식을 하면 삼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를 씁니다. I love you예요. 난 너를 사랑한다. 제가 I love you보다는 I love him을 좋아하는 게 격변화에서 you, your, you, yours거든요. 그런데 이 you와 you, 이 you가 주격과 목적격이 같아서 you보다는 him을 더 일부러 하는 거예요. She를 해도 she, her, her, hers, hers거든요. 그런데 소유격과 목적격이 같아서 저는 목적격을 him을 자꾸 삼형식 구조에서 사용합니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I love you. 나는 그를 사랑한다, I love him. 그죠? 이렇게 하면 되는데 문제는 명사를 목적어로 가지는 게 아니라 나는 그한테 선물 주는 것을 좋아한다. 뭐 선물 주기. 그죠? 나는 그랑 축구하기, 축구를 하기를 이런 형태로 바꿀 때는 동사의 명사형을 쓰게 되거든요. 명사적 의미를 요구하기 때문에 준다가 아닌 주기, 축구를 한다가 아닌 하기로 바꾸기 때문에 이때의 방법이 to부정사하고 동명사뿐이에요. 이럴 때 어떤 걸 쓸래는 동사가 결정을 한다는 얘기였죠. 그죠? 그러면 삼형식 이상의 동사들은 목적어를 가진다. 그 목적어가 명사일 때는 목적어 자리에 목적격을 사용하면 돼요. You, him, her처럼. 그런데 동사를 목적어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동사의 행동, 동사의 행동을 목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to부정사 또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사용하는데 이때의 동사의 목적어로 to부정사를 사용할지 동명사를 사용할지는 문장의 동사에 의해서, 그죠? 그 문장의 동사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그러면 총 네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to부정사나 동명사를 목적하는 동사의 네가지 패턴이 1번 to부정사를 목적하는 동사들, 이 want 계열들이 가장 일반적이에요. 2번 동명사를 목적하는 동사들, 제가 억지로 막 말을 만들어서 메가패스라고 만들어 있는 그 단어들, 동사들. 그 다음에 to부정사와 동명사를 둘 다 목적어로 사용하면서 뜻이 같은 동사들, 둘 다 사용하면서 뜻이 같은 2.0 애들. to부정사와 동명사를 모두 목적어로 사용하지만 뜻이 다른 동사들, 2.2 둘 다 사용하는데 뜻이 다른 애들. 이 네가지 패턴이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Want 계열 가장 일반적으로 to부정사, 그죠? enjoy 메가패스 계열 동명사, 그죠? like 계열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쓰는데 뜻이 같아. forget 계열 둘 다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써. 근데 뜻이 두 가지야. 달라입니다. Eat 먹는다를 먹기로 만드는 방법 두 가지. To eat to부정사 중에서 명사적인 용법. eating 동사의 ing 중에서 go는 현재 분사가 아닌 기는 것 동명사입니다. 자, 그 다음요. <clears throat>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요. Want 계열, want 계열. 그죠? 나는 사과들을 먹기를 원하는 데서 먹기를 to eat을 사용할지 eating을 사용할지는 이 문장의 동사 want가 결정하는데 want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사용한다. 그래서 나 I want to eat apples. 그죠? enjoy 계열. 나는 사과들을 먹는 것을 즐긴다 해서 먹는 것을 to eat을 사용할지 eating을 사용할지는 이 문장의 동사 enjoy가 결정하는데 enjoy 계열들은 동명사를 목적으로 사용해서 I enjoy eating apples죠. 네? 이게 want 계열, enjoy 계열. 3번 like 계열은 난 사과들을 먹는 것을 좋아한다면 좋아한다가 뜨는 순간 I like는 둘 다 써요. I like to eat apples, eating apples. 뜻이 같습니다. 난 사과들을 먹는 것을 좋아한다. 4번 forget 계열. I forgot to eat apples, eating apples에서 I forgot to eat apples는 사과들을 먹을 걸 잊어먹었어요. 먹을 걸. I enjoy eating apples는 사과들을 먹은 것을, 먹었던 것을 잊은 거예요. 그래서 메가패스 파일은 총 이렇게 네가지 패턴 잘 기억하십시오. Want 계열은 일반적으로 to부정사, enjoy 메가패스 계열은 목적어로 동명사, like 계열은 둘 다 쓰면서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쓰면서 뜻이 같아요. forget 계열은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쓰는데 뜻이 달라져요. 자, 이제 파일로 그 다음 개념들, 그 메가패스라고 하는 단어들에 대한 동사들 그런 것들을 정리할 건데 먼저 이 개념이 정확하셔야 됩니다. 잘 정리하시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